그 본성은 햇불이고 등불입니다. 불. 어둠을 항상 밝혀주는 거죠. 태평성대 대명천지에서는 별로 빛을 발휘 못해요. 그러나 국가 위기가 왔을 때 그 등대 역할을 하는 불빛이고 또 어둠을 밝혀주는 불입니다. 그리고 내가 뭐 있다고 하는 게 나 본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. 내가 배운 그 지식대로 해석을 해보니까 그래서 정말 이 시대에 혼란스럽고 불의의 이 시대에 올바른 등대 역할을 하면서 어둠을 밝혀서 광명을 되찾게 하는 그런 운명이에요, 이분이. 그리고 그 밑에 그 토끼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불빛이 그냥 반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빛나도록 화를 타서 그 빛이 성공할 때까지 비춰주는 그런 강한 또 불빛입니다. 그리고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태양이 더 무서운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. 태양에 타 죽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근데 실제 등불에는 떨어대면 타서 죽습니다. 못된 놈들, 불의한 세력, 나쁜 놈들은 바로 태워 죽일 수 있는 그런 힘도 가진 분이에요. 그래서 우리 조 대표 중심으로 믿고 정말 지금 제가 태어나서 자라면서 지금처럼 심각하게 위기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. 우리 함께 뭉쳐서 이 조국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정말 훌륭한 나라를 만들어서 후세에 물려주는 시대적 과업을 완수합시다. 우리 조원진 대표 함께 힘차게 갑시다. 감사합니다.